오기명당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전남 담양군 수복면 두정리 산 삼십팔 다시 일 번지로서 어, 여러분들이 매일 사용을 하시는 예, 카카오 이장 김범수 요 가족 여기 모지입니다. 원래 김범수 씨는 천구백육십육 년생으로 육십육 년생 같으면 오십육 세를 지금 현재 알고 있는데, 어, 이재용 우리나라 최고 부자이며 그 다음에, 어, 이재용을 앞질러 가지고 일, 일 등 부자로 어, 되었다가 이번에 국정감사라든지 이런 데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있어 가지고, 어, 골목 상권 이런 것 때문에 조금 주식이 내려 가지고 지금 이제 우리나라 부귀의 이 위 자리를 차지한 줄 알고 있습니다. 여기에 보면은 매산 등모원이라고 되어 있으며 경주 김씨 계림군파라고 여기에, 어, 지금 이제 표지석이 있으며, 요 뒤에는 보면은 경주 김씨 계림군파 구세손 제주 목사 황진 할아버지와 그 후손의 모원입니다. 이렇게 적혀 있으며, 어, 여기 쭉 보면은 이천십이 년도 시제 후 문중총의로 논의하여 이십사 세손 손범수의 조성 비용 전액, 이게 일 점 오억 원 쾌적으로 이 모원을 조성하였다고 되어 있습니다. 모원 조성에 문중총회의 적극적인 참여와 함께 추진위원장이신, 음, 종손 이십삼 세는 손진용, 그분은 손범수의 부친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 우리 모원 조성을 해 놓은 것은 과연 이게 바람직한가, 저 나름대로의 저 몇 분을 그 저희 유튜브에 올렸었는데, 이 묘원은 사실적으로 돌아가신 분의 망자의 집이고 우리 양택은 살아있는 사람의 집인데, 이리 해놓으면 우리 눈에 보기는 정말로 좋습니다. 또 뭐, 어, 벌초할 필요도 없고, 또 멧돼지라든지 이런 또 피해가 입을 또 필요도 또 없으며, 음, 사람이 우리가 살아 있을 때는 오행, 목화, 토금수의 그 기운을 받고 살아가는데, 죽으면은 혼백밖에 남지를 않습니다. 혼은 뭐 있냐면은 백은 유골, 혼은, 어, 이제 육, 혼백이 항상 따라야 돼. 이제 혼은 과연 어, 우리 그 우리 후손하고 그 동기 감응되는 게 혼인데, 과연 이게 동기 감응이 과연 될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를 한번 제 나름대로 제가 분석을 해보면은, 예, 저희도 한번 또 동기 감응이 되는 원리, 어, 백회 쪽으로 제가 들어온다고 수차 제가 말씀을 그 드린 적이 있으며, 그게 이제 수, 저희가 들어온다고 하는 것은 확실한 또 검증도 해봤고, 어, 그게 확실한 것을 저는 인, 그 확실, 그 인정합니다. 왜냐하면은 걸어 다니고 앉아 있을 때 백회 쪽으로 들어오지, 누워 있으면은 우리가 백회 쪽으로는 기운이 들어오지를 않다고 하는 것 갖다가, 어, 발견했으며, 그래서 묘지를 좋은 명당에 서면은 그, 그 기운이 우리 백회 쪽으로 들어와 가지고 그 생기의 그 힘을 받아 가지고 무엇이 뜻이라든지 그런 게 이루어질 수 있으며, 제가 수차를 말씀드렸는데 이 돌, 돌은 음기가 많이 노는 요 자리로서 특히 연말을 햇비면은 기운이 왕래를 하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돌침대라든지 이런 걸 갖다가 적극적으로 어, 환자들이나 또 몸이 안 좋으신 사람들은 그게 굉장하게 안 좋은 것을 본인들 많이 느낄 수 있을 것이고, 물론 이제 겨울에 따뜻한 온돌이라든지 이런 게 왔을 때는 좀 어떻게 그 기분에 좋을란 건 모르는데 전부 다 음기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게 돌입니다. 그래서 여, 이 자리는 전부 다 연말을 해뿌리고 또 그, 또 위에 여, 포시석 이것도 다 연말을 해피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명당이 어느 자리에 있더라도 제가 평가하기에 똑같습니다. 이게 좋은 자리든 안 좋은 자리든 <laughs> 기운이 왕래를 못하니까. 그러니까 혼은, 어, 밖으로 빠져나오지를 못한다고 제 나름대로 그걸, 어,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요, 이 자리가, 음, 이, 아, 이 자리가, 어, 김진용 어머니 미랑 박, 박춘자라고 되어 있는데 이천 년도 십이월 오일, 십이월 십오일 날 육십이 세 때 돌아가시는 걸로 되어 있는데, 이 자, 이 자리가 아마 김범수의 그 모친 자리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김범수 우리 이장님께서 어떻게 해서 그런 우리 큰 부를 추측을 했는지 그 후손 이 산소의 영향은 전혀 동기 감응이 없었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기운이 왕래를 하지를 못하니까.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백하고 혼하고 같이 있는 행-, 형국에서 우리 후손한테 동기감응이 안 된다고를 말씀드릴 수 있고, 그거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, 어, 어느 자리든 물론 기운이 없을 뿐더러 어느 자리든 기운이 있더라도 저희 집사람이 감지를 못합니다. 왜? 기가 올라오지 못하니까. 저쪽 한번 봅시다. 한번 찾아보시고, 참 정리 정도는 잘 되어 있습니다. 이게, 이게. 그 저희도 평소에 우리가 그 누구든지 다 부귀를, 부귀와 또 건강하게 살고 싶은 게 다 인간의 다 욕망일 것입니다. 그게 이제 우리 살아가는데 최대의 목표는 잘 살라고 지금 하는 것이지, 뭐 누구든지 못 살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그 산소의 그 받침이 한 칠십 퍼센트 작용하고 양택이 한 삼십 퍼센트를 작용을 지금 현재 하는 걸 제, 제 나름대로 판단하고 있으며, 여기에 보면은 상석 앞에 아주 큰 명당을 요 이루고 있습니다. 요 자리가 천하의 명당입니다. 지금은 요 돌 뒤에 봅시다. 돌 뒤에. 돌 뒤에는 요 마침 또 기운이, 그거는 명당이 아닙니다. 요, 요 안에만 정확하게를 지금 명당을 이루고 있습니다. 아마 요런 자리에, 어, 밀착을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유고를 모시면은 여러 수십 분을 모실 수 있겠죠. 그 위에 예를 들어서 연마한 돌이라든지 이게 또 깔아비면은 무인직물이 이제 기라고 하는 것이 왕대로 못합니다. 그래서 이게 명당의 요 기운을 사실적으로 조금 이해를 하시고 그 좀 아신다 하면은 이 산소 같은 게 이런 게 정말로 이게, 어, 정리를 한다고 하는 것이 굉장히 이게 그 저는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. 가운데 봅시다. 그래서 명당 자리는 절대적으로 파무를 하면 안 될 것이라고 제가 수차 말씀을 드리시며, 이번에 또 우리 그 대통령이요 또 후보님들 이런 것도 제가 쭉 한번 검색을 해보고 하면은 명당 자리에 지금 현재 파무하신 분들은 엄청난 그 실패의 고배를 느낀다고 하는 것 갖다가 직접 확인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요런 산소는 모르십니다. 이제 그분들의 하시는 요 뭐 어떤 집안이기 때문에 어쩌러 어떻다 저렇다를 할 건 아니지만은도 어 보기에는 참 좋으나 어 과연 망자한테 이것이 좋은 것인가, 다시 한번 저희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문제 아닌가를 싶습니다. 물론 한 사람이 잘 되면은 여러 수, 수백 그 수십만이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인재가 나올 것이며, 그렇지 않을 것 같으면 한 사람이 의해 가지고 또 엄청난 피해를 또 볼 수 있는 게 요게 양택과 음택의 그 비교해서 확실하게 지금 말씀드릴 수 있고, 어, 여기에 한번 이런 요 명당 자리를 활용해 쓰시면 더욱더 좋지 않을까를 제 나름대로 어, 평을 하면서 촬영을 마칠까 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